퇴직금 중간정산은 퇴직금 계산 메뉴에서 정산기간, 근속기간, 퇴직일자를 선택 후 계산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 중산정, 중간정산하는 메뉴는 세무, 원천징수, 퇴직정산의 퇴직금 계산 메뉴에서 처리 가능합니다. 신규를 클릭하여 중간정산할 사원을 선택한 다음 정산기간, 근속기간, 퇴직일자, 원천징수 연월과 퇴직 사유를 선택하는데요. 먼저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중간정산을 한다면 정산기간을 유월 삼십, 근속기간도 유월 삼십, 그 다음에 급여를 유월 기준으로 다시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급여 내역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여도 유월 삼십까지 설정하고 퇴직일자도 유월 삼십, 그 다음 퇴직 사유는 중간정산의 선택 후 계산 처리를 클릭하면 화면처럼 퇴직금 계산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